그러니까 네 고민이 그러한 거잖아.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맞지? 하, 진짜 형이 그 딱, 딱 정답만 말해줄 테니까 이대로 그냥 따라하기만 해. 알겠지? 우선 근처 마트 아무데나 가가지고 소주 한 병을 사. 그리고 병나발을 불어 그냥. 그럼 먹고 나면 뭐해? 좀 알딸딸할 거 아니야. 막 용기도 샘솟고 그럴 거 아니야. 그러면은 걔한테 바로 전화를 해. 그 전화 받았어. 받, 받았다고 쳐. 몰라. 일단 쳐. 그러면 여, 여보세요? 이러겠지? 그러면 너는 딱 한마디만 해. 집 앞이야, 나와. 그러고 끊어. 치워 그냥. 그러면은 걔 입장에서 뭐 어떻게 했어? 당황스럽지. 얘 진짜 집 앞인가? 와, 이렇게 추운 날에 집 앞이라고? 이러면서 사람은 가게 돼 있다고. 어? 날씨도 이렇게 추운데 밖에서 기다리게 할 거냐고. 아니란 말이야. 어? 그럼 나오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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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이러고 나올 거 아니야? 그러면은 이렇게 벽에 기대서 이렇게 보다가 나왔어. 이렇게 봐. 그냥 존나 달려가서 벽 딱 찍고 말해. 아니, 말하지 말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돌아가 그냥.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돌아가. 그러면은 이 쓸쓸해 보이던 이 뒷모습이 포인트란 말이지. 담배를 하나 펴. 그러면은 이제 걔 입장에서는 그런다고. 어? 뭐지? 얘 지금 나 때문에 그러는 거야? 이러면서 약간 좀 당황스러움과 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그런 그 두려움도 섞여 있고 그렇단 말이야. 그러면 너가 이렇게 딱 담배 돌아가지고 딱 봐. 보고 한마디만 해. 내가 갖고 싶어. 그러면 와, 뱀! 어떤 일이 일어나냐? 아무 일도 안 일어나. 그러고 나서 그냥 집을 가. 집을 가. 다음 날에 이제, 이제 술 기운도 빠졌겠다. 그래서 진지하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야. 다시 한번 만나. 어, 어, 미영아, 안녕. 이렇게 하고, 아, 이렇게 멋쩍게 하면 안 돼. 어, 미영아, 안녕. 이렇게 남자답게 하고.
한마디만 더 추가해. 그럼 넌 딱 세 마디만 하는 거야, 만나서. 내 아래 나도.